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appy Mother's Day를 맞이하여서 어머님이라는 세 단어로 삼행시를 지었는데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나타난 시나 또 재치 있는 유머러스한 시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이 시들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라? 머리카락이 어딜 갔을까? 님의 침묵이란 시에서 한용운님은 님을 떠나보냈지만 땡땡땡은 머리카락을 떠나보냈습니다. 어수선한 이 시절, 머잖아 끝나면 님, 님과 더불어 꽃구경 가세. 어머나 웬일이니 코로나 때문에 머루 좋아하시는 울 엄니 못 찾아뵈니 님, 님 보고픈 마음에 나도 울고 머루도 울고. 어머니들이 머니 좋아하시는 거 님, 님도 아시죠? 네, 어머님들이 머니 좋아하신대요. 머니 많이 드리세요. 어쩌란 말이냐. 머리가 안 돌아가서 삼행시를 쓰려고 해도 안 되는 걸. 님, 님이란 단어로 시작되는 말은 님의 침묵은 강장로님이 먼저 쓰셨고, 그럼 난 님은 먼 곳에를 써야 하나? 어머님의 사랑과 가르침은 머리맡에서 이불 밑에서 밥상 앞에서 어디서나 어릴 적 나와 함께 했습니다. 님, 님의 가르침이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님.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니들이 죽도록 고국을 사랑하는 우리 동포들의 마음을 알기나 혀? 어머니 머리에 하얀 꽃이 만발했네. 머리에 그 하얀 꽃 누가 심어 놓았을까? 님, 님을 향한 그리움이 흰 꽃 되어 피었다네. 때때로 먼저 가신 아버님을 그리워하시는 어머니가 생각나서 적어봅니다. 어머니 너무도 그립습니다. 머리가 나도 어느새 백발이 되었네요. 님, 님의 사랑은 세월이 흘러갈수록 한없이 내 맘에 깊게만 느껴져 갑니다. 내 머리가 하얗게 되니 이제사 어머님의 사랑이 이렇게 절실함을. 네.
어, 어느 하늘 아래 이처럼 훌륭하신 어머니, 머나먼 훗날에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님, 님하고 나하고는 천생인연. 어, 어머님의 손을 잡고 머나먼 이국으로 이별하던 날, 님, 님도 울고 봄부터 울던 부엉새도 슬피 울었네. 어, 어른거리네. 머나먼 그곳, 님, 님이 계신 곳. 어, 어머니는 산과 강물 같아 머나먼 곳에서도 빛이 되시며 님, 님 향한 일편단심 사랑이 되신 분이요. 네, 삼행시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 그 어머니란 이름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존경을 받으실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사랑과 존경받는 그런 어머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